이 정치하시는 분들이니까 여쭤볼 것 같아요. 후회를 할 거면 뽀뽀를 왜 합니까? 하지만 진심 아니었을까 싶거든요.
아, 그럼요. 굉장히 국민들한테 정치의 유쾌함, 정치가 이럴 수도 있구나라는 걸 보여줬던 대표적인 사례인 것 같아요.
네. 네.
근데 아무튼 저는 이번 문제를 너무 이제 언론이 침소봉대하는 게 아닌가라는, 그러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도 이 문제를, 예.
근데 비난 여론 자체를 침소봉대하는 건 아니죠. 있는 거 그대로 전하는데.
아니, 근데 이제 저는 이 부분을 조금 너무 과하게 얘기하지 마시고, 마찬가지로 이제 안희정 지사 측에서도 성숙하게 대응하지 않겠다, 이후에 얘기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신 건 굉장히 잘한 것 같다.
네. 네.
그래서 이제 좀 차이를 보기보다는 같은 점을 좀 보는 구동존이의 자세가 좀 필요하다. 그리고 우리가 이제 집권을 했기 때문에 이제 국민들이 보는 눈이 굉장히 매서워요.
네.
그래서 집권한 사람들 간에 뭔가 또 그 헤게모니를 가지고 싸우는 거 아니냐라고 해석될 소지가 많습니다.
네.
그래서 저는 문재인 지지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안희정 지사도 마찬가지고 조금 더 성숙한 모습이 좀 필요하다라고 봅니다.